잠깐. 저는 뉴질랜드에서 왔고요.
오, 뉴질랜드에서 제 친구가 식당 크게 하고, 아, 아닙니다.
오,
아, 진짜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게.
아, 진짜요?
저 뉴질랜드 한인 사이가 좁아가지고 다 알 수도 있어요.
아, 제 친구 노병수라고 모르시죠?
아, 그렇게 말하면 몰라요.
<laughs> 뉴질랜드 커요? 그렇게 커요?
<laughs> 네, 저는 어릴 때부터 농구 많이 좋아했습니다.
<laughs> 농구 좋아하시나요?
그래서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팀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팀 다 좋아해요, 솔직히. 따로 이렇게 좋아하는 팀은 없어요.
한 팀 정해주셔야 돼요.
SK 하겠습니다. 아니요, DB 하겠습니다.
SK, SK.
DB.
오, 아, DB.
원주. 네, 예.
DB요. 네. 자, DB에 배정되어 있는 히어로는 5, 4, 3. DB 색깔.
초록색. 잠깐, 헐크.
헐크!
헐크.
아, 헐크.
헐크. 깜짝이야.
헐크. 다른 팀들에 배정되어 있는 히어로들을 알고 계세요?
네.
아예 모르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마블 좋아하시죠?
네, 좋아합니다.
마블 캐릭터 많이 아세요?
어느 정도 압니다.
자꾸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자, 세 문제.
네.
5, 4, 3, 2.
호카이!
뭐야!
호카이! 호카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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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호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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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뭐야.
5, 5, 4, 3, 2, 5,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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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5, 4, 3, 가디언즈, 가디언즈, 3, 2, 스타, 스타,
어? 가디언즈 갤럭시인데? 가디언즈 갤럭시인데? 아, 나 이거 모르겠다.
그러니까 나도 그 스타 마시고.
스타, 스타까지 하는 1, 스타, 스타, 스타가 막 길을,
그러니까 아, 뭐지?
스타로드?
길, 정답, 정답.
스타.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원주DB.
네. 이게,
이거 얘기 되게 좋아해요.
좋아요.
맞아요. 엄청 좋아.